확실히 라인이 달라진 게 눈에 보이지 않나요? 네, 오늘은 헬스장이 아닌 저희 집에서 이렇게 편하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음, 제가 보시다시피 요새 좀 살이 많이 쪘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유산소 운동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는데, 제가 피크타임 때 헬스장에 가다 보니까 항상 천국의 계단에 자리가 없어요. 근데 저는 또 러닝머신이나 사이클은 별로 안 좋아해서 계속 유산소 운동을 못 하다가 이제 살이 조금 많이 쪘다. 근데 마침 헬스케어 일 등 브랜드 칼로에서 이렇게 가정용 천국의 계단을 출시했거든요. 어제 제품을 받아가지고 처음 사용을 해봤는데 운동 강도도 너무 좋고 아무튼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주일 동안 이 제품을 꾸준히 타면은 제 몸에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는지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 과정을 한번 기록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약간 영상을 찍으면 동기부여도 될 것 같아가지고 아무튼 그 과정을 보여드리면서 이 제품에 대한 생생한 후기도 같이 전달해드릴 예정이니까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지난번에 양재천 러닝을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날 이후로 제가 고관절 아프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무릎도 아프더라고요. 발바닥도 아프고. 그러니까 러닝은 저한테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무릎도 편하고 발바닥도 고정이 돼 있으니까 너무 좋아. 지금 심박수도 지금 시작한 지 몇 분 안 됐는데 지금 백삼십 넘어가고 있어요. 음. 화이팅! 오늘 일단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어, 저녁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평소 같으면은 지금 운동을 못 갈, 헬스장을 못 갈 그런 스케줄이야. 왜냐면은 동선이 안 맞거든요. 음, 근데 집에 이거 칼로 스텝밀이 있으니까 오늘은 한 시간, 아니, 나 한 시간도 못 하겠구나. 삼십 분 딱 타고 그리고 준비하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얘가 보시면은 이렇게 발판 각도 조절이 되거든요. 그 종아리 쪽, 종아리 쪽을 좀 탄탄하게 하시고 싶으면은 이렇게 제일 위, 위로 이렇게 맞추시면 되고, 전반적인 그 하체 근력을 기르고 싶다, 그럼 평평하게 중간 정도, 엉밑살, 둔근, hip up 그 효과를 원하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 저가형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발판이 이렇게 반토막짜리가 있어요. 이게 뒤꿈치가 고정이 안 되니까 너무 불편할 것 같아요. hip up 효과도 없고 둔근에도 자극이 잘 안 들어올 것 같아. 얘는 발 전체를 다 디딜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아요. 또 보시면은 여기 이걸로 이제 강도 조절을 할 수 있는데 해가지고 중간 강도, 뭐 제일 약하게, 오늘은 삼십 분 탈 거니까 제일 강하게 저는 강한 걸 좋아해가지고. 제가 유산소를 안 하다가 되게 오랜만에 하는 거잖아요. 오늘 출근했는데 같이 일하는 언니들이 얼굴이 오늘 되게 좋아 보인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확실히 이 유산소 운동만큼 붓기 빠지는데도 효과적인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사십 대라서 자꾸 이 얘기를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관절이 너무 편해요. 무릎이 너무 편하고 발바닥도 너무 편하고, 그러니까 무리 없이 할 수 있으니까 매일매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운동 강도가 너무 잘 나와요. 심박수가 그냥 백삼십, 백사십 막 계속 올라가. 막 뛰면서 심박수 백삼십, 백사십 올리려고 그러면은 되게 무릎도 아프고 힘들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편안해. 편안한데 심박수가 쫙쫙 올라간단 말이야. 그래야지 저처럼 이렇게 땀을 흘릴 수 있습니다. 얘를 탈 때 이렇게 힘들다고 이렇게 타면은 운동 효과가 떨어지거든요. 힘들면은 손잡이를 이렇게 잡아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상체에 이렇게 체중을 다 싣고 이렇게 움직이면은 운동 효과가 떨어져요. 체중을 딱 발바닥에 다 싣고 뒤꿈치로 누르면서 발 전체로 다 누르는데 특히 뒤꿈치로 누르면서 이렇게 타면은 힙에 자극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코어 딱, 딱 힘 주고 조금 더 엉덩이를 조금 더 자극을 주고 싶으면은 이렇게 상체를 살짝 기울여서 어, 지금 여기 이렇게 힙힌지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힙힌지가 들어가면서 이걸 이제 신장성 수축이라 그러거든요. 여기서 이제 둔근이 쫙쫙 늘어나면서 거기서 이제 hip up 효과가 극대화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힙힌지에 신경 쓰면서 뒤꿈치로 누르면은 어, 진짜 둔근 운동 효과가 엄청나요. 이거 계기판 이게 자동으로 켜지거든요. 그러니까 몇 스텝 밟았는지도 나오고 소비된 칼로리도 나오고, 나 지금 십 분도 안 했는데. 그리고 이렇게 시간 자동으로 켜져요. 네, 굿모닝입니다, 여러분. 일곱 시고요. 체지방 검사하는 데는 공복유산소만 한 게 없다잖아요.
원래 칼로 스텝밀이 집에 없을 때는 아침에 일어나서 헬스장에 절대 갈 수가 없거든요. 와, 땀 좀 났는데 아침부터 유산소 운동하면은 되게 힘들 줄 알았는데 할수록 잠도 깨면서 정신도 맑아지고 너무 좋아요. 지금 시간이 아홉 시인데 오늘은 너무 바빠가지고 헬스장 갈 시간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원래 같으면은 아예 그냥 쉬는 날이었을 텐데 어, 이렇게 집에서 고강도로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집에서 틈내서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해요. 응. 밑에 이게 다 지금 땀 흘린 자국이에요. 딱 잡아서. 오늘은 사실 헬스장 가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고 왔거든요. 그리고 주말이라서 천국의 계단에 자리가 있긴 했는데 근데 그냥 집에 왔어요. 유산소 하려고. 근데 이 칼로 스텝밀이 진짜 솔직히 훨씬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무릎도 편하고 하여튼 관절도 편하고 너무 근데 운동 효과는 또 뛰어나고 또 집에서 하면은 그냥 헬스장에서는 음악 들으면서 립싱크만 가능한데 여기서는 그냥 혼자 노래 크게 부르면서 막 타니까 너무 좋아요. 지금 십 분밖에 안 됐는데 <laughs> 땀이 이렇게나 많이 나고 있어요. 아, 얘가 강도가 삼 단계가 조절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때는 제일 센 강도로 이렇게 손잡이 잡지 말고 딱 서가지고 이렇게 타는 게 제일 힘들거든요. 이렇게 십 분 타고 또 어쩔 때는 중간 강도로 해서 좀 힘들면은 좀 기대면서 이렇게 삼십 분 타고 또 어쩔 때는 제일 약하게 해서 이렇게 쉬엄쉬엄 쉬엄쉬엄 한 시간씩 타고 이렇게 유산소도 섞어가면서 하면 좋아요. 예, 칼로 스텝밀과 함께한 일주일이 벌써 지났는데요. 확실히 라인이 달라진 게 눈에 보이지 않나요? 일주일이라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했는데 확실히 안 하던 이런 움직임을 일상 속에 녹여가지고 꾸준히 해주니까 확실히 효과가 있네요. 예. 그리고 저는 힙업 효과도 그렇게 처음엔 큰 기대를 안 했어요. 저는 헬스장에서 오랫동안 이렇게 둔근 운동을 꾸준히 했던 사람이라. 근데 이게 헬스장에 뭐 많아봤자 일주일에 세 번, 한 번 이렇게 가서 둔근 운동을 하는 거랑 매일매일 꾸준히 이렇게 엉덩이에 자극을 주는 거랑 확실히 효과가 다른 것 같아요. 진짜 일주일 동안 둔근에 근육통을 안고 살았어요. 이게 끝이 아니라 저는 계속 꾸준히 칼로 스텝밀과 함께 유산소 운동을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와 함께 이렇게 예쁜 라인을 완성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제가 특별 할인 링크를 준비했거든요. 그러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